최성욱의 취업톡 최성욱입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인데요. 저희 취업의 뼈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취업의 뼈대 제가 쓴 책인 건 알고 계시죠? 그래서 취업의 뼈대는 여러분들 얼마 전에 <laughs> 3권이 나왔어요. 3권. 예, 3권. 인문사회 계열 취업의 뼈대라는 책이 나왔습니다. 이 취업의 뼈대가 시리즈예요. 1권, 2권, 3권이 있는데 요 3권 중에 2권이 이제 제가 쓴 책입니다. 공저자로 같이 썼고요. 1권과 3권이 제가 쓴 책이에요. 그리고 1권과 3권의 기획 단계부터 제가 인발부를 했습니다. 그래서 1권과 3권 이 두 개가 제가 쓴 책이고요. 이 책의 기획 의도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이 취업의 뼈대라는 책을 왜 기획했냐. 왜냐면 여러분들 사실 이제는 여러분들 이제 알 거야. 자소서나 면접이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걸. 자소서 면접을 통과하려면 사실 그 앞단에 있는 직무와 그 직무에 맞는 경험이 사실 핵심 키라는 걸 아시게 될 거예요. 자소서 면접은 어차피 포장이고 그 안에 있는 본질이 되게 중요한데 시장에는 자소서 면접책이 너무나 많습니다. 자소서 면접, 전 기술서라고 불리는데 뭐 시장에 가면 다 베스트셀러도 자소서 면접 기술서예요. 유튜버들이 많이 쓴. 그리고 이거는 뭐 시장에 많으니까 굳이 내가 이걸 쓸 필요가 있나? <laughs> 이 생각을 좀 했어요. 저는 그냥 이렇게 그냥 강의하는 걸로 충분하고요. 그래서 이게 아닌 직무는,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, 그러니까 자소서나 면접이 아니라 대체 일이라는 게 어떤 일을 하는지 제대로 파악을 하고, 파악을 했으면 그거에서 어떤 사람이 어울리고 어떤 사람이 안 어울린지 누군가 알려주면 너무 좋겠죠. 나랑 안 어울리는 일을 할 수는 없잖아. 그리고 어떤 것을 준비해야 대학생활 동안 취업할 수가 있고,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. 취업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거고, 어떤 걸 준비해야 취업할 수 있는지 알면 그것만 준비하면 취업이 되는 거잖아. 근데 여러분들이 그걸 모르고 다 자소서를 쓰는 법, 성과는 수치화해라. 성과 수치화한다고 여러분 서류 통과하던가요? 아니거든. 본질은 이건데 이거에 대한 책이 없어요. 왜냐면 이거 쓰려면 너무 괴로워. 자소서, 저도 이제 자소서 책 한 권 썼잖아요. 제가 이제 작년에 자소서 책을 썼는데 자소서 책 쓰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. 직무책 쓰는 거 진짜 어려워요. 그래서 어찌됐든 이런 책들이 시장에 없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어떤 걸 준비해야 취업할 수 있고, 그 준비한 것들이 이제 준비를 했어. 뭐 그 준비한 게 자소서랑 면접이 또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여러분들이 알아야지 자소서랑 면접도 잘 준비를 할 거 아닙니까? 이걸 전부 다 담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상담을 오래 했잖아요. 20년을 상담했는데 1대1 상담하듯이 직무 상담하듯이 쓴 책이 바로 이 취업의 뼈대입니다. 이거는 제가 안 썼어요. <laughs> 다른 분들이 쓰셨고, 이것도 유명한 분들이 쓰셨고, 1권이랑 3권이 제가 쓴 책입니다. 그래서 1권에선 재무회계, 인사, 마케팅, 구매, 물류, 은행원, 은행, 증권사 IB, 제2금융권, 보험사 영업관리, 지급심사, 공기업, 컨설팅 직무를 싹 다 정리했고요. 3권에서는 광고, 기자, 홍보, 에디터, 그리고 MD, IT 서비스 기획, 그리고 게임기획, A&R, 교육기획, 교직원, 병원 직원, 정당, 국회의원 보좌관, 국제기구, 대사관 직원을 썼습니다. 그래서 이 1권이랑 3권만 보면 문과계통의 직무는 싹 다 정리한 거예요. 거의. 거의 어긋나는 게 없을 정도로. 예, 장난 아니죠? 아, 이거 너무 뿌듯했어요. 이게 제가 이제 이 작업이 거의 4년 정도 걸렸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제가 썼고요. 얼마 전에 지금은 오늘 날짜로는 YES24 9위더라고요. 예, 베스트셀러 9위입니다. 이렇게 해서 난다긴다 하는 그런 유명한 취업 유튜버들이 쓰신 책 중에 제 책이 1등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9위로 내려갔어요. <laughs> 여러분들이 좀 덜 보는 것 같아. 학생들보다 사실 선생님들이 많이 보세요. 취업 상담사들. 예, 그래서 인문사회 계열 취업의 뼈대가 이제 베스트셀러 1위도 했었고요. 직무는 요렇게 됐는데 제 공저자분도 되게 엄청나신 분이거든요. 잡지사 편집장 출신이십니다. 패션 잡지. 그리고 마케팅도 하셨고 기자도 하셨었어요. 그래서 저보다 이제 더 전문적인 영역을 알고 계시는, 요거는 이제 그 공저자분이 쓰셨습니다. 저희 학교 사실 학부모님이세요. <laughs> 네. 그래서 PD, 광고, 기자, 홍보, 에디터, 그리고 해외 영업 요렇게를 저희 공저자분이 쓰셨고요. 국내 영업, MD, 서비스기획, 게임기획, A&R, 교육기획, 교직원, 병원, 정당 사무원, 국회의원 보좌관, 국제기구, 대사관, 석사후대 업종까지 제가 썼습니다. 네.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성을 해놨기 때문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<laughs> 네네. 그래서 사실은 이게 저학년이 많이 보면 좋겠다. 뭐 고학년들도 이 자소서 면접 샘플을 제가 많이 담아놨거든요. 그래서 보면 좀 많이 아실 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제 책 속에 간단히 좀 나왔기 때문에 저자 유튜브인데 <laughs> 당연히 제 책, 요 책 소개를 좀 해줘야 되겠죠. 근데 책이 되게 두꺼워요. 제가 3년 동안 썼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게 413페이지가 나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약간 올라갔죠. 근데 아마 뭐 도서관에서 금전적으로 좀 여유가 없으시면 도서관에서 빌려보시고요. 뭐 여유가 있으신 분은 아마 옆에 끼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되게, 특히나 자소서 면접 샘플들 보시면 제가 일부러 구성을 그런 식으로 했어요. 학습되게. 그래서 보시면 되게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우리 취업의 뼈대 신간, 예, 베스트셀러 1위까지 올라갔던 신간 소개드렸습니다.